청첩장 보낼 인맥 이백 명씩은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우리 선생님하고 연결되잖아요. 이백 명. 선생님하고 연결되잖아요. 사백 명, 육백 명 이렇게 연결돼요. 또 우리 선생님 뒤에도 또 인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쪽하고도 연결되면 한 분을 인해서 사백 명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끼리의 네트워킹이 가장 중요한데 거기에서 첫 번째가 어, 리더가 만, 인사가 만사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회장님도 어, 선출해서 이 기수가 계속 잘 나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두 번째는 여기 오신 분들이 뭐 어떤 분들이 왔으면 좋겠냐. 여기 오신 분들이 공자가 그런 말을 한답니다. 사람을 쓸 때 여섯 가지 원칙. 그래서 육례. 첫 번째가 이왕이면 우리 체험 학습 지도사 과정에 오는 사람이 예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겁니다. 두 번째가 악입니다. 악기 다루는 능력인데 여기서는 심성이 조금 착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와 악은 우리 일기생들이 가능하면 인간의 예의범절, 즉 인간의 도리가 좋은 사람이 여기에 있기를 바란다 이런 뜻입니다.
무주에 있습니다.
여기에 갖춰진 연유의 사어. 보니까 사람들은 너무 착하고 좋은데 실력과 능력이 별로 없어. 그냥 남는 시간에 그냥 아무나 왔어. 그러면 이건 완전히 도로아미타불이죠, 이 과정이. 그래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각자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실력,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들이 왔으면 훨씬 더 좋은 과정이 된다 이런 뜻이고요. 그것이 끝나면 서수, 글자 쓰고 숫자 다는 능력, 봉사도 하시고 좀 헌신도 하는 이런 분들이 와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 중에 나는 실력과 능력 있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 그런데 자꾸 그분이 예의범절로 들이밀면 우리는 그걸 불통. 근데 어떤 분들은 인간성 좋은 사람이 참 좋은데 자꾸 실력과 능력으로 막 밀어요. 그러면 그걸 우리는 불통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요 여섯 가지 중에 뭐가 옳다 그르다는 아니지만 저것들을 갖추면 이 과정은 훨씬 더 알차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우리 무주가 잘 나가려면 좀 단결되고 화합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이것도 재밌는 게 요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인사가 만사다. 다시 짝꿍 얼굴 보세요. 그리고 한번 인사 이렇게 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시작. 언제부터 우리 무주군은 어린 것들이 따박따박 아까부터 앉아서 인사하냐고. 어린 것들 일어나서 인사하라고요. 형님, 내가 볼 때도 어려 형님이. 자, 옆 사람 얼굴 봐요. 어린 것들은 일어서. 막 일어나지 말고 나이 드신 분들은 앉아 계셔. 이렇게 둘이 하세요. 둘이 누가 더 어리냐고요. 차렷. 앉아있는 언니 오빠들 마주 보면서 구십 도로 인사해요. 잘 부탁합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깐 서 계세요. 그대로 서 계셔. 인사를 받았으면 항상 대가를 받으세요.
자, 앉아서 인사받은 분은 주머니에서 만 원씩 꺼내시라고. 선생님들 빨리 주세요. 인사 받았잖아요. 형님, 만 원 주시라고요. 아저씨, 얼른 만 원씩 줘요. 어찌 안 주고 버텨요. 시간만 투적해놓고 주세요. 짱 박아놓은 돈이 있다. 빨리빨리 주세요. 그렇죠. 받으세요. 또, 자, 못 받았다 손 들어봐요. 못 받았다 돈을. 하여튼 재수 없는 사람들 다 빨리 받아, 빨리. 자, 못 받은 사람은 앉고 자리에 앉아요. 받은 사람 얼른 받아요, 얼른. 이리 나오세요. 받은 사람 빨리 나오세요. 자, 여러분 얼른 오세요. 아직도 안 줬어? 아, 서 있으면 좀 주시오. 얼른 만 원씩. 밥은 밥이고 돈은 돈이야. 거지요? 너 안 거요, 못 받았으면. 자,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 여러분, 따라합시다. 짝꿍을 잘 만나면 자다가도 곰이 생긴다. 옆에 두 명씩 앉아있는 분 얼굴 마주봐보세요. 두 명씩 보입니다. 그러면서 인사하세요. 이렇게 인사하세요. 꺼져. 자, 운수 좋은 분들은 차렷 인사. 여기서는 유연하게 성별적으로 따지면 남성분이 혼자이기 때문에 남성분 짜리 가세요. 짝꿍으로. 부전승입니다. 부전승. 자, 둘이. 여러분, 우주가 얼마나 신치적인지 보겠습니다. 만 원만 먹으실래요? 옆 사람까지 먹고 떨어질래요? 이왕이면 걸고 갑시다. 이리 주시고. 자, 안 내면 집니다. 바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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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가위바위보! 언제까지 할까? 가위바위보! 가! 들어가, 얼른. 머리나 쫓아들어. 잘했어. 자, 일단 이마하고. 자, 주시고. 바로 갑니다. 가위바위보! 들어가, 얼른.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자, 세 명, 우리 선생님 부전승이에요. 거기 잠깐 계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형님, 뭐 내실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 내, 아니, 여기 보시라고. 뭐 내실 거냐고요? 주먹 내겠습니다. 주먹. 뭐, 여러분, 주먹 내고 보낸다겠는데요. 금방 여러분 파악돼요. 누가 더 수악한 면목인지. 주먹 낸다 했고 보낸다 했어요. 계산 끝났을 겁니다. 내가 알기로는 이런 엠지들은 반드시 이기려고 애를 씁니다. 가위바위보! 들어가요, 얼른. 자, 이리 오세요. 자, 이리 주시고.
오만 원 빵입니다. 오만 원 빵. 돈도 안 준 사람은 보지도 마요. 양손 내기 가위바위보. 양손 내기 가위바위보. 그대로 하나 빼기. 아니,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한다고 깜짝 놀랐잖아. 구십 년대생을 건들면 수업이 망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드립니다. 지금 구십 년대생 실망해가지고 씨발 줬으면 내가 그냥 마지막입니다. 가위바위보! 자, 보세요. 어, 그대로 보세요. 그대로. 이분들은 따라해보세요. 갖고 있는 재능을 이백 퍼센트 활용. 보통 우리 여러분들 하라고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긴장하니까 이렇게. 따라합시다. 갖고 있는 재능을 오십 퍼센트도 못 쓴다. 그러니까 우리 무주가 갖고 있는 자연, 관광, 체험, 휴양, 자원들을 오십 퍼센트밖에 못 쓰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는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을 백이십 퍼센트 활용하는 거예요. 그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그대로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봐보세요. 야, 여러분이 이제 바보지 올려요. 그대로 두 손 주먹 쥐고 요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합시다. 바보 멍청이. 자, 그대로 하나. 아까 선생님 발견. 이분이 바보짓 하면 이분이 이기는 겁니다. 하나 동생은 이길, 이길 거 말 거야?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들어가. 자, 이 돈은 구십 년대생에게 줄 겁니다. 먼저 세금부터 떼야죠. 수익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세금 이름 부르세요. 재산세, 또 부가세, 주민세, 수도세, 돈이나 내고 말해. 원금은 보전. 가져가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나머지 이 돈은 제가 가져가면 분란이 일어나니까 교육을 잘 받으신 분에게는 바로 상금으로 드리겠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박수 함성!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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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함성아 박수! 두 번째 하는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지금 평창 올림픽이 무주를 제끼고 올림픽을 열어버렸더니 무주가 깨고락됐어요. 다시 올림픽 열면 여기는 삼십 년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고 우리가 태권도 오늘 보상으로 받은 것처럼 우리 선생님이 아! 했는데 저분이 아! 해봤자 이미 늦었어. 따라합시다. 먼저 선점. 이게 마케팅이죠. 나머지 삼만 원은 차곡차곡 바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옆에 분에게 박수. 따라합시다.
인사가 만사다. 좋은 리더십 발휘하고 또 좋은 동료 관계. 그래서 오늘 이 십 회차가 유익하고 재밌게 끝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나무아미타불. 자, 여러분 이 판 사 판이 뭔 뜻입니까? 이 판 사 판. 막가라. 에라이 모르겠다. 이 판 사 판이다. 뭐 먹어도 고. 원래 그럴 때 쓰는 용어인데 이 말은 화엄경에 나온 말이고 관상볼 때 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우리 두 분하고 고스톱을 쳤어요. 쓰리고 찬스에 망각에 피박에 흔들었어요. 판이 네 배, 네 판으로 커졌잖아요. 그러면 함부로 고를 못해요. 따면 많이 따는데 꼴면 독박쓰기 때문에 체크를 해봐야 돼요. 누나, 고요 스톱이요? 고냐고 스톱이냐고. 언제 봤다고 반말이요? 죽여보려니까. 제가 왜 이렇게 농을 던지면서 시간을 벌까요? 상황 판단을 해야 되니까요. 요게 사판이에요. 사판이라는 거 뭐냐? 따라합시다. 상황 판단 시작. 두 형님 누나가 여섯 개 패를 낼 때 뭐 위주로 냈는지, 뭘 위주로 가져갔는지를 제가 복귀해보면 이번 판에 임하고 있는 작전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가장 외지에서 인구 이만 삼천 명밖에 안 되는, 그런데 명산을 갖고 있고 골골마다 골짜기가 있는 아름다운 무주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활용을 해서 농가의 소득을 창출할 것인가. 요게 상황이에요. 우리의 역량과 지역의 역량을 보는 것. 근데 두 분이 방금 고했고 스톱했는데 누가 거짓말하는지를 제가 알아채야 돼요. 눈빛과 하는 말과 태도와 자세를 보면 알죠. 다른 말로 하면 한번 따라할까요? 시대의 흐름 시작. 누가 이놈의 반딧불 축제 보러 온답니까 여기까지? 아니면요, 누가 작은 산속의 영화제를, 영화관도 많은데 여기까지 와서 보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들이 시대의 흐름과 맞아떨어지느냐. 지금은 힐링과 치유의 시대다. 작은 문화재의 시대다. 그래서 이게 히트치는 거 아니겠어요? 시대를 읽어내면서 우리가 뭔가 체험이나 관광을 활성화시키는 능력, 요걸 이 판. 그러니까 내가 시대도 읽었고 내 역량도 알았는데 못 갈 이유는 없잖아요. 에라이 모르겠다. 이 판, 사 판이다. 못 먹어도 고, 이런 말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보는 네 가지가 바로 신언서판이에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여러분에게 부티나냐고 쌍티나냐고 여쭤봤던 게 신이에요. 보이는 부분. 인간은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고 신은 인간의 마음을 읽는다. 따라할게요. 이런 교육에 올 때에는 시작.
약간 바람난 복장 이렇게 오세요. 앞으로 오실 때. 왜냐하면 그래야 농업기술센터가 여러분을 우습게 알지 않아요. 저 뒤에 커피만 갖다 놓을 게 아니라 다양한 차도 다양한 과자도 좀 요깃거리도 갖다 놓게 하려면 여러분이 좀 더 있어 보여야 돼요. 그것이 신이에요. 두 번째가 언이에요. 여러분 제 말투 들어보시면 고향이 어디처럼 보입니까? 아, 그래요? 생긴 것 서울 누구예요? 선생님 자격증 드릴 테니까 가세요. 가셔도 되고 선생님. 이렇게 긍정적인 분은 받을 필요가 없어요. 어디 사람처럼 보이냐고요? 생긴 것은 완전 서울 깍쟁이처럼 생겼는데 말하는 거 보니까 남도 사람이래. 저는 전남 화순이 고향입니다. 예. 근데 제 쓰는 목소리 톤, 색깔, 음색, 음량 들어보면 성깔이 지랄 같아 보여요? 순해 보여요? 한 성깔 하겠어요? 고와 보여요? 그렇죠. 근데 제가 쓰는 문장, 단어, 어휘를 보면 이놈이 공부한 놈이다 안 한 놈이라도 다 알 수가 있다. 관상은 불여음성이다. 아무리 좋은 외모를 갖고 있어도 말 몇 마디 나눠보면 그 사람의 수준을 안다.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잘 되자고 오는 게 아니니까 부정의 언어보다는 긍정의 언어를 많이 쓰는 여러분이 되시라 이 말씀 드릴게요. 세 번째가 서예, 정체성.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기 와서. 강사가 이러쿵저러쿵, 수업 내용이 이러쿵저러쿵, 동료들이 이러쿵저러쿵, 시스템이 이러쿵저러쿵, 이런 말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냥 따라합시다. 내가 여기 왜 왔는가? 그것만 충실하시면 많은 것들이 해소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무주까지 내려오는데 교육비가 세질 않아요. 특히 관공서는 분리할 때 규정 따지는 놈들이 관공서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체 강의한 것보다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와서 강의를 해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매번 강사들이. 그런데 지급할 건 안 지급하고 원칙만 따지는 거예요. 저도 불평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을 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강사가 되려고 했지 돈 벌려고 이 일을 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 이유가 정체성입니다. 업의 특징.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판입니다. 짝꿍 얼굴 한번 다시 보실까요? 얼굴 본다고 임신 안 하세요. 어째 얼굴 보는데 이렇게 어려워하세요. 서로 얼굴 마주보고 물어봐요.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시작. 다시 아버지 뭐 하시노? 요거예요. 요게 판이에요. 저는 서울을 산 지 삼십삼 년이.